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이네 다육입니다요. 오메, 꽃피는 춘삼월이 아니라 봄이 왔어요. 봄이 왔네, 봄이 와.
<laughs> 뭐예요, 언능해.
봄이 왔어요. 아, 내가 개구리도 깨어날 것이고 올챙이도 올챙이가 배가 불러서 앞다리가 칭, 뒷다리가 칭 돌 것이고. 자, 아이고, 이 화창한 봄날에요. 이렇게 커다란 대품을요, 아가들도 그냥 대대대대 그냥. 얘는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상을 줘야 돼요. 아가를 생산을 많이 하니까. 자, 얘 이름은요 미니 오베사대요. 근데요 미니 오베사인데요, 미니 오베사 안답게 이렇게 허벌나게 커버려요. 자요, 이 사이즈는요 지금 이 자가 20cm 차인데요. 요
20cm 아니야? 30cm 아니야?
아이씨.
10, 20, 30이었냐?
자요, 30 한 5는 되겠네요.
30.
잘 보셨죠?
예.
예. 얘를 지금 분갈이를 해야 하는데 지금 난가버려요. 지금 여기서 또 떨어지면은 또 우리 주인장은 또 그냥 뭐 떨어쳐 먹었은 게 뭐 떨어지면 뭐 얼마 보상을 해라 어쩌라 저쩌라 할 것인지.
안 할 거예요.
아이고, 내가 난감해요. 내가 지금 어디를 두드려 패 지금.
<laughs> 아니, 이거 화분부터 채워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거 나 가만 놔두셔. 지금 화분 채는 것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야가 문제지.
아, 문제 없어, 아니야. 이거 분갈이하기 쉬워.
어디 들어갈 구멍이 없어 지금. 구멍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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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 있어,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예.
이거 우리 집에 온 지 솔찬이 됐는데.
문제가요
좀 됐어요.
솔창이 됐대요. 솔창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요라? 예. 저기
명절 세고 우리 언니 힘도 없을 건데 매일 힘든 것만 시키고 있어.
나이 먹은 할머니들이 맨날 그러잖아요. 이거 그냥 솔창이 돼야 금이 됐어라. 뭐 했어라? 아, 자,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좀 빼줘.
어떻게 <laughs> 내가 준비를 하고 하라고 했잖아.
그게 중요냐 지금. 이거는 당연히 빼줘야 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할 거야? 저 내가 그거 안 치고 하라니까.
가만 있어봐요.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게요.
저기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지금 그거 하려고 그래요. 좀. 아이, 좀 재치 좀 말아라 했죠 그냥. 합중이가 됐습니다. 합.
네. <laughs>
이 우락부락 화분에다가 지금 사이즈를 하면 대불 안 깨랑 안 되겠는데요?
응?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라. 안 되겠어라. 안 되겠수, 안 되겠수.
저기다 심어주면 새끼를 더 낳을 것 같아.
아유, 새끼 막 나라 그래. 어차피 나눠 먹어. 자, 떡실 안 쳤습니다. 자, 잘 익어라. 지금 영락없이 떡지네. 자요. 부시오. 구독자 여러분들, 내가 여기 앉아서 목욕에도 쓰겠어요. 지금. 내 궁뎅이가 내가 앉으면 쏙 들어가게 생겼어, 지금 야가. 이 넙떡지보다 더 큰 놈의 화분에다가 지금 으쌰! 삭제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요. 으쌰! 으쌰! 자, 으쌰! 이 정도 하고요. 궁뎅이를 좀 만져서 좀 비벼줘야 돼. 아이고, 사랑스러운 영감이 할멈. 아이고, 이뻐라. 우리 할멈 엉덩이가 이렇게 빵빵하니 이쁘대요 하는 것도 똑같으네. 아이고, 할멈 왜 몰라 영감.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흙을 더 채워야겠다. 빼고씩 비볐네. 에이, 영감 각시 엉덩이 이쁘다고 하다가 그냥 높게 산을 이렇게 해야 아가들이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옳지. 참 무궁화 참 똑똑해. 엉덩이를 비벼야 돼. 오늘 많이 비비네 엉덩이가. 자, 이렇게 해갖고요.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더 비벼. 아,
심기는 심은데 이걸 어디다 놔두는 건지 걱정이다.
당신 엉덩이다 너무 쏘지.
<laughs> 내 엉덩이 저렇게 안 커.
잘 심어줘야 돼. 엉덩이를 그냥 영감이 지금 엉덩이를 그냥 각시 엉덩이를 이렇게 또닥거려. 아이고, 이쁜 거 어찌 그렇게 우리 마누라 엉덩이가 이렇게 이쁘다냐. 우리 마누라 엉덩이는 뿔났어요, 뿔났어. 저 집은 옆에서 그랬다. 저 집은 오늘 불났네, 불났어. <laughs> 심하게 시끄럽네. 불났어, 불났어. 어? 부끄러워가지고.
아이고, 조 실장이 이 흙을 안 만들어 놔서 분갈이도 못 하겠어. 나 분갈이 안 할라.
오늘 와서 흙 만들라고.
분갈이 안 할라 나. 나도 좀 튕겨야 쓰겠어. 요 가운데로 좀 들어가.
아, 넣지 마세요.
아니요, 가운데가 구멍이 뻥 뚫렸어야.
아까 그거 떼내갖고.
그래야 좀 넣어야지. 내가 알아서 할 것인데 있어요. 지금
뭐야?
무엇이라고 또 달라져.
또 못 찾아. 여기 있잖아. 여기 다 했잖아. 여기.
아, 이거 말고 그거 말고
아, 여기 있잖아. 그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렇게 큰 다육이를 갖다가 쥐약땡이만 핀셋으로 하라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찾아줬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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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질간질 해줄게.
<laughs> 선인장가 만지실 때는 꼭 장갑 끼고 하세요.
그거는요, 말 안 해줘도요, 기본 상식이 돼요.
근데 그냥 습관적으로 손으로 만지시는 분도 있어.
예. 그렇다는 큰일 나요, 이제.
만약에 알레르기 있으면 병원 가셔야 돼요.
그랬다는 얘가요, 새끼가 떨어졌잖아요. 자구가 떨어지면은요, 하얗게요, 쌀뜨물 같이요, 사포닌,
못 보니?
몰라.
보니?
하얀 집이요, 나와요. 그거 그냥 또 몸에 좋은 것이라고 그냥 홀라당 찍어 먹으면 안 돼요.
아니 내가 저기 뭐야 이놈 저기 뭐야 저거 뭐라 한가?
뭐요?
저 손가락 같은 거 긴 거.
이름 있어요.
아, 이놈의 옆에가 길쭉길쭉하고 보기 싫더라고.
다 잘라버렸대요.
장갑 끼는 걸 깜빡했어. 그래갖고 응, 그때 막 얼굴이 막 근지럽더라고.
가렵지요? 혼자 잘랐어. 아는 척 혼자 다 하면서.
이게 습관적으로 그냥 만져본 거야. 그런 게 말하잖아. 안 된다고. 장갑 끼라고.
예예예예예예예.
저는 밤나무 밑에 가도 알레르기 근지라.
예예예예예.
특이체질이야. 딱 은행나무 딱 짚으잖아, 언니야. 병원 가야 돼.
참, 은행은 다 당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응.
대부분 은행이 독이 있어갖고요. 갈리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나만 그런 줄 알았지.
아이고,
나만 특이체질인 줄 알았지.
어이가 없음.
난 오딱도 못 먹어. 언니 먹잖아.
아니, 염색은 하는데 왜 우딱을 못 먹는데요? 나 희한한 사람이야.
난리 나와, 그럼.
대개 보면은 머리 염색하는 사람들은 우딱 먹거든요.
당뇨에 오딱이 좋다건데, 옷이 좋다건데 나는 못 먹어.
당뇨 자랑이에요 지금?
응, 응, 자랑해. 나 자랑해. 나쁜 거 자랑하고 있어. 근데 10인가 자꾸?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시방?
나란질라 좋은데?
한번 해보자는 것이요? 모리야, 한번 붙어볼까나? 우리 모리 부른다.
머리 저 자. <laughs> 자, 머리.
뭔 일로 산대요? 오늘은 큰 삽을. 아이고, 하기도 싫네. 분갈이 하는 시간보다도 시부렁거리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렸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요. 한 살 더 먹었은 게 그냥 이쁜 입으로 고운 맛만 세어나지.
근데 옆에다 뺑돌이 놔두고 왜 손으로 돌려 힘들게.
나 힘이 넘쳐서 그런다는 게요 지금. 명절 때 잘 먹어갖고 왜 그래요?
<laughs> 거기에도 못 돌렸어.
춤추는 거 안 봤슈? 으아샤! 응? 힘들어가네. 하나.
응, 그거 올려놓으면 돼. 얘는 뿌리도 잘 내래. 이제 자구가 너무 많네. 응, 그전이야.
어떤 사람들은 떼내더라. 자꾸 떼내고 이 큰 거 있잖아.
응.
그것만 키우더라.
아, 자구, 저 크게 키우려고?
크게 키우려고 이 아가들 다 이렇게 균형 맞춰가지고 이쁘게 해갖고 하더라.
아, 나도 다 떼볼까? 나도 다 떼볼까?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다 떼내더라고. 이렇게 엄마.
그것도 떼지 말고.
예, 알았습니다. 엄마 키우려고. 요 보세요. 요 집 나오지요.
안 보여요. 저기서.
예. 자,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예.
건들지 말라고 막 성내는 거 아니야.
성내네, 아가.
응.
이렇게 해갖고 떼내고 엄마들 키우려고 이렇게 떼내더라고요. 이렇게 장갑 끼고.
그냥 저 언니 그것도 다 주워야 하잖아. 여기다 저 <laughs> 얌전히 놔봐 우리 언니.
예. 나는 뭐 틀틀해갖고 그냥 무조건 그냥 했어 했어 해버린 게.
어찌 그렇게 이 모양인가 몰라. 뭐 아깐 줄을 몰라. 살림도 못 온 게시. 살림을 못 온, 오메? 지가 튀어나갔어요. 내가 안 그랬어요. 내가 살림을 못 온 게 그런가 봐요. 왜? 봐봐요. 저렇게 튀어나간단 게라.
우메시.
이렇게 새끼가 너무 많이 붙으면은 이렇게 뛰어야 엄마도 살지요. 엄마가 쓰겠어요?
그게
크겠어요? 안 크지? 보대께서? 아이고, 야네들 새끼를 출산을 할라, 또 젖먹일라. 응? 젖도 안 나오겠어. 응? 그렇다고 해서 야들을 모유를 먹이겠어? 못 하겠어. 이게 다 떼어내야 돼. 떼어내야 돼. 그래야 좀. 응, 나와라. 어디서 깽가리 치네. 내가 안 치니까 어디서 깽가리 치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기라. 얘네들 여기다 이렇게 올려줘.
아, 지저분해.
어서 오시기라.
이자부요?
예, 잊어보여 지금.
<laughs> 여기 영상 나가요.
음성까지 다 녹음돼요?
다 되지요? 찍혔다, 찍혔어.
편집해, 편집.
안 돼, 편집 못해.
안 돼.
물이야, 뒤지게 물어볼래? 물어라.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배사를요 이렇게 이쁘게 심어 보았답니다요. 아가가 너무 많이 달려서요. 아가도요 좀 떼어냈어요. 어디로 떼어내냐고요? 저리 분양시키려고 떼었어요. <laughs> 여러분, 오배사 필요하신 분들 아가 오배사 분양시켜 드릴게요. 하나씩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요. 몽이네였습니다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